안녕하세요. 너에게입니다. 오늘은 카네이션을 떠보려고 해요. 저희가 카네이션은 보통 코사지로 많이 떠서 가슴에 달았는데요. 코사지와 함께 저는 이렇게 키링으로 만들어서 한번 사용해 보려고 만들어 보았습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키링으로 만들어서 가방에도 달아드리고 한번 이게 코사지하고 크게 뜨개가 다르진 않아요. 마지막에 조금만 더 신경을 쓰면 이렇게 키링으로 만들어서 여러 가지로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한번 시도를 해보았어요. 감사한 마음 전할 분 생각하면서 한번 같이 떠보도록 할게요. 준비물 먼저 살펴볼게요. 준비물은 저는 지금 헤라 코튼이라고 하는 실을 준비를 했어요. 그런데 꼭 이 실을 필요는 없고요. 4호나 5호 바늘로 쓸 수 있는 부드러운 실이면 됩니다. 면도 코마면이면 떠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근데 되도록이면 완전 100% 면은 약간 뻣뻣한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인형 뜨는 실들도 모두 적합하고요. 그래서 4호, 5호 바늘로 뜰 수 있는 실들 두 가지 색상, 초록색 준비해 주시고 꽃 색깔은 본인이 원하시는 색깔로 해서 이렇게 실 두 볼, 두 가지 색상으로 준비해 주시고요. 항상 필요한 가위하고 돗바늘 필요하고요. 제가 이 카네이션을 코사지와 키링으로 같이 준비를 할 거예요. 그래서 뜨는 건 같이 쭉 준비를 하다가 마지막에 디테일에서 조금 달리하면 키링으로도 쓸 수 있어요. 가방에 달면 좀 이렇게 예쁘게 오래 들고 다닐 수 있도록 이 두 가지 부자재를 사용할 겁니다. 그래서 요거 준비해 주시고요. 바늘은 4호나 5호 본인 손땀에 따라서 좀 제가 4호로 떴더니 너무 손땀이 당겨져 가지고 작아서 꽃이 너무 작게 나와요. 그래서 저는 5호를 사용하겠습니다. 제가 뜨는 카네이션은 이렇게 원형 링으로 시작을 해요. 매직 링. 그래서 이 매직 링은 뜨시는 분들은 알 거고 혹시 완전 초보이신 분들은 여러 가지 검색을 해서 매직 링을 한번 배우고 오시면 좋겠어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매직 링 실 잡아서요. 뒤에서 안쪽으로 돌려서 떠야 할 긴 실이 이렇게 위에 오게 잡으세요. 그 다음에 이 코바늘을 고개 숙이고 들어가서 쓱 원 안으로 끄집어 빼서 끌어와서 사슬 뜨듯이 이렇게 잠겨줍니다. 그러면 이 원이 묶여서 안정적으로 매직링에 스티치를 넣을 수가 있어요.
자, 저는 요거를 긴뜨기로 시작을 할 거예요. 긴뜨기는 높이가 사슬 2개와 같아요. 그래서 우선 사슬 2개로 기둥코를 준비해 주시고 긴뜨기를 16개가 필요해요. 그 16개 중에 하나는 이 사슬 2개로 기둥코로 세어서 제가 생각을 할 거기 때문에 앞으로 15개 긴뜨기를 뜨겠습니다. 긴뜨기는 바늘에 실을 한번 꼬아서 이 원형 링에 넣어서 잡아 끌면 이렇게 실이 세 줄이 모여요. 이 세 줄을 한꺼번에 쭉 빼주시면 이게 긴뜨기입니다. 그럼 지금 긴뜨기가 두 개 완성된 거예요. 다시 해볼게요. 감아서 원에 넣어서 잡아 끌어서 한꺼번에 이어주세요. 세 개 감아서 넣어서 잡아 끌어서 한꺼번에 이어주세요. 네 개 한꺼번에 이어주세요. 이렇게 하면 요 짧은 뜨기보다는 높이가 높은 긴뜨기가 완성되고 있어요. 지금 둘, 넷, 다섯 개 했어요. 16개를 채우도록 할게요. 지금 10개 떴고요. 꼬리를 살짝 당겨서 뜰게요. 10개, 6개 더 뜨도록 하겠습니다. 감아서 넣어서 이 두 줄을 감싸서 같이 떠나가시면 돼요. 16개를 떴어요. 요 숫자가 맞아야 앞으로 이렇게 꼬불꼬불 예쁘게 꽃잎이 나오기 때문에 한번 확인하고 가세요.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열넷. 제가 지금 하나, 둘, 셋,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열넷, 16개 맞네요. 자, 16개를 다 뜨셨으면 이 꼬리실을 살짝 잡아당겨 주시면 이렇게 원형이 만들어져요. 요 나중에 마무리할 때 이 꼬리실 필요하니까 숨기지 말고 이렇게 놔두신 채로 그냥 뜨시면 돼요. 자, 긴뜨기 16개를 하셨으면 이제 빼뜨기를 해서 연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빼뜨기는 처음에 기둥코 두 코 세운 마지막 두 번째 사슬에 뜨시면 되는데 찾기 힘드신 분들은 요 옆에 기둥을 보세요.
보시면 요 기둥이, 요게 사슬이고 이게 기둥이에요. 이 기둥의 코가 이렇게 예쁘게 사슬로 있습니다. 이거는 16개 중에 두 번째 코예요. 그 전에 있는 요 부분이 저희가 떠야 할, 빼뜨기를 해야 할 첫 번째 코가 되겠죠. 자, 여기에 사슬 하나만 넣으셔도 되고 선 줄 하나만 넣으셔도 되고 좀 깊숙이 찌르셔도 되고 빼뜨기를 하도록 할게요. 빼뜨기는 높이에 영향을 주지 않는 스티치예요. 자, 여기에 빼뜨기를 하겠습니다. 지금 16개 긴뜨기를 완성을 했고요. 2단도 긴뜨기를 할 거예요. 자, 긴뜨기를 하기 위해서 사슬 2개 떠줄게요. 사슬 2개 떠주고 이 16개 각 코에 긴뜨기를 3개씩 넣어줄 거예요. 코수가 굉장히 많아지죠? 이 코수가 많아져야 나중에 프릴이 예쁘게 잡혀요. 자, 같이 한번 해볼게요. 지금 기둥코를 세우면서 긴뜨기 하나를 저희가 했어요. 2개 마저 해줄게요. 긴뜨기 감아서 빼뜨기 한 그곳에 바로 다시 넣어서 2개. 그곳에 다시 또 하나 해야 돼요. 한 코당 3개씩을 넣기로 했어요. 그래서 지금 한 코에 3개 넣었고요. 다음 코는 여기네요. 그죠? 다음 코는 이 기둥 위에 오른쪽에 요 사슬. 자, 여기에도 긴뜨기를 3개 해줄게요. 하나, 둘, 셋. 자, 다음 코 또 오른쪽으로 잠깐 잡아당기면서 하셔야 돼요. 아니면 코를 저희가 한 코당 3코를 넣기 때문에 자꾸 다음 코를 침범해요. 그래서 오른쪽으로 잡아당기면서 숨겨지는 코 없이 떠야 나중에 프릴이 예쁘게 나옵니다. 지금 이 코에 세 번째를 뜨니까 옆 코가 살짝 감춰지잖아요. 그래서 오른쪽으로 딱 제껴서 그 다음 코 확인해서 이 16코에 빠짐없이 3코씩 긴뜨기를 떠주세요. 둘, 셋. 한 코에 세 번 긴뜨기를 하셨으면 오른쪽으로 좀 딱 제끼면서 다음 코가 어디 있는지 놓치지 않게 해서 16코를 빠짐없이 긴뜨기를 떠주세요. 저는 지금 영상을 찍기 위해서 미리 긴뜨기를 한 코당 3개씩 떠서 준비를 했어요. 일정 정도 뜨다 보면 이렇게 훌렁하니 울어요. 이게 이제 프릴이 나오기 위한 전 단계거든요. 여기에서 세 코씩 전부 떠주셨으면 저는 지금 마지막 코를 남겨두고 아직 코가 남아있네요. 두 코나, 그죠? 자, 오른쪽으로 쭉 당기면 여기 코가 남아있는 걸 알 수 있어요. 마저 뜨고 긴뜨기를 하나, 둘, 뜰수록 코가 자꾸 숨으니까 놓치지 않게 좀 오른쪽으로 이렇게 하면 아직 한 코가 남아 있어요. 자, 또 한 코에 하나, 둘, 셋. 카네이션 뜨기는 단이 많지 않기 때문에 이대로 그냥 따라만 오시면 완성이 됩니다. 다음에 요 가로로 있는 거는 기둥이 없는 빼뜨기 했던 자리예요. 자, 그러면 요것도 지금 갈라져 있죠? 그래서 요걸 이어주기 위해서 빼뜨기 할게요. 2단의 빼뜨기는 처음에 기둥코를 했던 사슬의 두 번째 여기에요. 잘 안 보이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온코의 오른쪽, 이건 두 번째 코고 그 옆에 있는 사슬을 찾아서 쓰시면 돼요. 자, 옆에 있는 사슬에 빼뜨기 할게요. 그러면 두 번째 단이 완성이 되었어요. 이제 3단에서는 한길 길뜨기를 쓸 거예요. 한길 길뜨기를 하는데 지금 처음에 16코 했고 그 위에 한 코당 3개씩 긴뜨기를 해놨어요. 코수가 굉장히 많아져 있죠. 여기에 이제 한길 길뜨기를 뜰 건데 처음에 기둥코 3코 해줄게요. 하나, 둘, 셋. 한길 길뜨기의 높이는 기둥코 사슬 3개와 같죠. 그래서 3개 해줬고요. 바로 그 빼뜨기한 그 자리에 다시 한길 길뜨기를 할게요. 다시 빼고 다시 빼고. 이 한길 길뜨기를 지금 한 코에 2개 했어요. 자, 그리고 그 다음 코 여기죠. 여기에는 한길 길뜨기를 3개 할 거예요. 한길 길뜨기는 혹시 모르시는 분을 위해서 한번 감아서 넣어서 잡아 빼서, 여기는 밑에 있던 긴뜨기와 같아요. 하지만 한길 길뜨기는 높이를 더 키를 크게 뜨는 거기 때문에 이걸 나눠서 빼요. 2개만 빼고 다시 2개 빼고 이런 식으로. 자, 두 번째 코에는 제가 3개 넣기로 했어요. 첫 번째 코에 2개 넣었고 지금 두 번째 코 하나, 둘, 세 코 넣었어요. 자, 그 다음 코는 또 두 코를 다시 넣을 거예요. 오른쪽으로 해서 코 확인하고 한길길뜨기 2개. 그 다음 코는 한길길뜨기 3개. 하나, 둘, 셋.
자, 패턴 눈치 채셨죠? 요거를 두 개 한 코당 두 코, 세 코, 두 코, 세 코, 두 코, 세 코 이런 사이로 한 코에 두 코, 세 코로 이 한길길뜨기를 떠주세요. 그럼 조금 가면 프릴이 이어질 거거든요. 이어지는 프릴을 뒤로 제끼면서 이렇게 옆코 빠뜨리지 않고 빠짐없이 한길길뜨기 두 코, 세 코 반복해서 한번 돌아오세요. 천천히 지금 영상 멈춰 놓으셨다가 저는 미리 지금 준비를 해놨습니다. 자, 처음에 16코에 코수를 늘리다 보니까 이 프릴이 저절로 이렇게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지금 요만큼 두 코, 세 코 해서 쭉 떠온 상태가 요만큼이고요. 이제 꽃 모양이 잡혔죠. 이렇게 원형링으로 뜨면은 길게 뜨는 것보다 나중에 말아서 모양을 만들지 않아도 돼서 편리해요. 그래서 매직링만 문제가 없으시다면 이 방법도 예쁜 꽃을 만들 수 있습니다. 혹시 열심히 뜨셨는데 여기서 두 코, 세 코 해서 세 코로 끝나지 않더라도 신경 쓰지 마시고 마무리하세요. 어디에서 한 코를 빠뜨렸거나 실수한 건데 요 프릴에 큰 영향을 주지 않아요. 그런데 너무 많이 빠뜨려서 너무 횡하면 다시 이제 어디서 빠뜨렸는지 봐서 찾아서 떠야 되겠죠? 자, 그래서 마지막 단까지 지금 해서 이렇게 벌어져 있어요. 요 단을 이어주기 위해서 빼뜨기 할게요. 빼뜨기는 처음에 기둥코 하나, 둘, 세 개 세운 마지막 세 번째 사슬 빼뜨기를 하시면 되고, 찾기 힘들 때는 요 정상적인 기둥에 있는 코 옆에 이렇게 넣어서 높이에 영향을 주지 않고 이어주는 빼뜨기로 연결을 해줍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 이제는 엣지 부분만 저희가 만들어주면 돼요. 엣지 부분은 약간의 풍성함을 더 주기 위해서, 그리고 약간 화려해져요. 그래서 사슬을 넣을 거예요. 자, 빼뜨기 한 채로 사슬을 3개 뜨세요. 하나, 둘, 세 개. 3개 뜨고 그 다음 코 빠뜨리고 그 다음 코, 한 코 다음 빼뜨기하고 두 번째, 하나, 두 번째 코에 다시 빼뜨기 하세요. 다시 사슬 3개, 한 코 빠뜨리고 두 번째 코에 빼뜨기, 다시 사슬 3개, 한 코 건너뛰어서 두 번째에 빼뜨기, 다시 사슬 3개, 한 코 건너뛰고 빼뜨기, 이렇게 한 바퀴를 돌려주세요. 아마 이게 코수가 많이 늘어나서 시간은 걸릴 거예요. 혹시 초보이신데 도전하신 분들 빼뜨기 하는 거 좀 어려우실 수 있거든요. 넣어서 한꺼번에 빼려고 하면 잘 안 빠져요. 먼저 하나를 빼주고 요 사슬 밑에 부분을 이 엄지와 검지로 잡아당긴 다음에 중지로 잡아당겨서 먼저 여기서 빼주고 다시 코에 걸린 걸 다시 빼주고 한번 나눠서 모션을 주면은 빼뜨기가 훨씬 수월하게 될 수 있어요. 자, 사슬 3개 한 코 건너뛰고 빼뜨기 작업을 끝까지 해주세요. 하나, 둘, 셋, 한 코 건너뛰고 빼뜨기. 빼뜨기 한 부분, 이 사슬을 뜨지 않은 부분과 뜬 부분을 보면은 왜 사슬을 이렇게 넣는지 확연하게 보이실 거예요. 훨씬 풍성하고 화려한 느낌을 줘요. 자, 꾸준히 끝까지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수가 많아져서 시간은 좀 걸리지만 모양 만들어지는 거 보면서 하시면 되게 재미있으실 거예요. 저는 지금 미리 떠놓고 영상을 잇는 이유가 스탠드를 제가 안고 뜨기 때문에 좀 무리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요 엣지 부분 사슬 3개 빼뜨기, 사슬 3개 빼뜨기도 여기 보시면 차이가 크죠? 외관상으로 요거를 제가 미리 해놓은 걸 보여드릴게요. 자, 쭉 떠서 오시면 이런 모양이 잡힙니다. 아까 요 사슬 3개 빼뜨기를 안 했을 때하고 느낌이 훨씬 다르죠? 풍성해 보여요. 이렇게 하면 꽃 부분은 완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끝까지 와서 잘라서 빼주신 다음에 돗바늘에 이걸 끼워서 마무리를 해줄게요. 처음에 매직링에 시작했던 요 실은 그대로 놔두시고요. 지금 사슬 끝낸 거 요거 실만 정리하시면 되는데 이 실은 지금 빨간색이고 하기 때문에 요 옆에다 그냥 살짝 찔러 넣어서 처음에 매직링 꼬투리 있는 쪽이 뒷면이죠. 이 뒷면에 숨겨주도록 할게요. 뜨개질 실을 숨길 때는 마찰력을 이용해서 여러 군데 왔다 갔다 하면서 숨겨요. 이거를 매듭을 짓는 걸 저희는 좀 싫어하잖아요. 근데 요 꽃 뜨개에서는 요 밑에 밖에 무늬에 영향 안 미치게 이렇게 숨겨주시면 되고요.
보시면 뒷면에 한길 길뜨기 밑에 부분이 쭉 숨기기 좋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 이렇게 같이 쭉 넣도록 할게요. 이렇게 넣어서 한꺼번에 넣어서 쑥 빼고 숨길 때 방향을 한번 틀어주면 마찰력이 더 좋아져서 잘 안 빠지겠죠? 그래서 다시 틀어서 다음 칸에서 이쪽으로 쭉 가고 마무리 할게요. 이렇게 해서 편물에 영향을 안 미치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거는 꽃 완성하시고 이제 꽃받침 완성해서 합체를 하면 코사지도 되고 키링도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제가 꽃 부분 완성하는 것까지 하고요. 제가 꽃받침 영상을 미리 떴는데 문제가 좀 생겨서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꽃받침 영상은 제가 내일이나 모레 안에 바로 이어서 올리도록 할 테니까 우선 꽃 한번 떠보세요. 그러면 바로 다음에 꽃받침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